울진 평해 바닷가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황금대게 평해공원 인근에 있는 바닷가 토지입니다. 면적은 4334평이며 모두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현재 울진 평해 관광숙박시설을 위한 설계 검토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카라반 신축 공사를 위해서 기초작업을 약 절반 정도 정지 작업을 완료한 상태입니다. 법인채로 매입하는 조건입니다. 평당은 50만원이며 전체 매입 금액은 법인채로 매입할 때 20억 원입니다. 현재 카라반 주택 40세대를 배치하는 계획을 설계를 완료한 상태인데 뒷면에 보면은 그 설계 도면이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면적은 4343평, 매입 금액은 법인채로 20억 원에 매입 가능합니다. 보다 더 자세한 내용은 전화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이상 눈덩이 부동산 소장 이윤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